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서울숲트리마제 101동입니다. 28평형 방 하나, 왼쪽으로 신발장이 보이시죠? 굉장히 많아요. 오른쪽은 아트월이 되어 있는 거죠. 유리가 크게 되어 있는 거고, 입구 쪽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드레스룸 하나 구조인 거예요. 여기는 화장실로 하신 분도 있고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호는 화장실이 좀 더 선호를 받더라고요. 거실입니다. 안방 구분되는 슬라이딩 도어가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넓게 보이죠? 한강입니다. TV 쪽 아트 월도 예쁘고요. 블라인드를 설치했고 한강은 굉장히 예쁘게 보이죠. 압구정 쪽으로 성수대교 방면, 오른쪽으로는 서울숲, 상수도 공사가 보이고요. 거실 사이즈는 40평대만 해요. 주방 쪽입니다. 11자형 구조인 거죠. 앞쪽으로 아일랜드가 있어 식탁을 줬고 뒤쪽으로 싱크대 볼, 그리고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면 수납장 아래쪽으로 보면 레일이 있죠. 레일의 오른쪽으로는 수저통이고요. 왼쪽에 이제 칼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도마가 있고요. 물을 넣을 수 있는 급수기가 있죠. 물을 이렇게 보충할 수 있는 거예요. 다목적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있고 왼쪽으로 김치냉장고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음식물 처리기가 있고요. 오븐, 냉장고. 지금 한 1시쯤 됐는데 상황이 좋습니다. 거의 남향인 거죠. 발코니 부분 빨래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안방에는 안쪽으로 침대 놓을 수 있게 공간이 되어 있고 수납되어 있고요. 슬라이딩으로 드레스룸을 구분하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붙박이장이 있고 앞쪽으로 화장대가 있고요. 화장대 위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걸이들이, 화장실에는 시스템 비데, 세면대요, 욕조가 되어 있고요. 방 하나, 안방 하나, 드레스룸 하나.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아주 좋은 매매가는 20억 가까이 다가고요. 지금 월세 보증금 1억에 450만원 월세로, 그렇게 따지면 450만원이 11억 5천이니까 전세로 따지면 12억 5천 정도 나가고 있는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